내 거!
자, 이 쿼터. 자, 팀제이 공격으로 시작하겠고요.
설마 안, 안 나오잖아.
팀제이는 멤버 구성 그대로 가고요. 양팀 다 일단은 어 김명종이 다시 들어왔네요. 허슬은 과연 좀 안정을 취, 마음의 안정을 찾았지.
냉정하게 얘기해서 이제 다른 선수도 교체를 하긴 해야 되거든요.
예, 그쵸.
이거 오늘 사 쿼터 풀타임 못 뜁니다.
그렇죠. 오늘 팔사결 경기이기 때문에 이겨도 이렇게 이기면은 사실 답 없어요.
아, 김명종 선수 <laughs> 수비가 약간, 그러니까 이게 전체적으로는 제가 보니까 그냥 정상 수, 쫀 수비인데 홀로 지금 매치업으로 간 것 같아요.
예, 아, 팀제이 장, 장, 장준영 들어왔네요. 예, 예, 예. 그렇죠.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예.
공격 능력이 빨리 넘어가야 될 텐데.
일단, 예, 일단 허슬도 팀 수비 플레이는 잘 짜고 온 것 같아요.
팔사결
일단 팀제이 상대로 이 점밖에 안 줬다는 게 한 쿼터에.
잘했어요.
예.
반면에 팀제이는 아쉽죠.
그렇죠.
이제 오늘 팔사결이 다 있다는 생각을 하면
예. 자, 김명종 해줘야 돼요. 아, 아직까진 웨이트를 너무 많이 했네. 슛이 오늘 전체로 길어요.
솔직히 저기 웨이트가 저건 과유불급이에요.
예.
너무 농구하는 웨이트는 아니지 않나.
그렇죠. 예. 예. 예.
자, 갑니다.
야.
이거 어떻게 해결할까요?
자, 어떻게 할지. 자, 어, 약간 터프 샷. 아, 이거.
야!
야, 오늘 칠 번 선수 이름 뭐죠? 저 처음 봤는데.
잘해주는데요.
예.
양세중 선수 오늘 잘해줍니다.
예. 올해 다른 선수들을 못 만들어주는데 선수가 알아서 하고 있어요. 아, 지금 수비는, 어, 박범일 잡아줬어요.
걸렸어요. 야, 박범일. 변찬호 뭐, 네.
야, 박스. 예.
박스아웃 척한 적이 박스 맞나요?
예.
아무도 없는데.
그쵸. 저건 박스 아니에요. 팔만 벌렸어요.
네, 지금 이상했어요.
예. 저거는 그냥 A예요. <laughs> 아, 임준규!
임준규 들어갑니다.
야, 허슬도 수비가 <laughs> 안 되는 건 아닌데 공격이 너무 안 풀리니까
아, 뭐야, 너. 예. 육 대 이.
상대를 어쨌든 육 점을 막은 것도 잘 막은 건데 본인 공격들이 안 돼버리니까 지금 경기가 이상하게 되고 있어요.
근데 오히려 스몰 라인업이 잘, 더 오히려 나은 것 같아요, 허슬은.
예, 맞아요.
빅 라인업을 너무 고집을 했는데.
그렇죠. 예.
아, 저 내 오늘 박스아웃 제대로 됐네요.
예. 약간 헛?
지난 경기 단 한 번의 박스아웃이 안 됐던 팀이거든요.
아, 그러니까요. 근데 오히려 그거는 제 생각에 김명환 선수가 밑으로 내려가서인 것 같아요. <laughs> 그래도 그나마 이제 저 팀에서 가장 이제 기본기가 탄탄한 김명환. 아, 이 패스.
아, 약간 왜 백코트 안 하고 있을까요? 와, 허슬.
그러니까요. 아, 좋은 분위기였는데.
아니, 허슬 선수들 왜 다 서 있었죠? <laughs> 아니, 무슨 이게 축구인가요?
그렇죠. 예.
풀백이랑 스트라이커랑 갈렸어요, 지금.
그렇죠. 이거는 삼 점 이상의 약간 안 좋은 득점이에요.
특히 칠 번 선수, 양세웅 선수 가드가 거기서 구경하고 있었죠?
예, 그렇죠.
먹, 먹었다고? 어, 애매하네요. 왜 올까요, 양세웅?
자, 아, 여기 어딘가 시작됐어요.
야!
저쪽도.
어, 김영환.
던져야 돼요.
해야겠죠? 김, 박범일!
아, 오.
야! 오늘 뭐 전체적으로 괜찮습니다.
네.
좀 전에 양세웅 선수 백코트 안 한 건 좀 아쉽긴 한데, 개인적으로 만약에 저희 팀이었으면 죽었을 거예요.
그렇죠. 네. 그렇죠.
허슬 선수들은 허슬이라 행복한 거야.
예. 자, 여기 없는 거죠, 김승현 선수는.
음, 행복한 거야.
예.
근데 임준규 선수가 지금 공략을 잘해주고 있어, 인사이드.
예, 맞아요. 유일하게 지금 제, 제 역할, 아, 칼라가 헷갈렸어요.
아! 김용일 선수 교체합니다. 이 선수 들어오네요. 팀제이의 새로운 이제 센터죠. 김창영 선수.
네. 어, 키가 크네요.
네, 한 백구십이 정도인데 미들슈트도 삼 점까지 꽂더라고요.
어, 어.
괴로웠어요. 약간 스페셜
팀제이는 좀 독특한, 그러니까 정통 센터는 <laughs> 사실 거의 없고, 약간 독특한 센터들이 많아요. 포워드들.
저희는 정통 센터가 너무 많은데 사, 사이즈가 작아서 문제죠.
예. 그죠. 뚠뚠이가 많죠, 저희는.
네, 뚱뚱이들. 네. 하여간 계속 갑니다. 양세형 선수 지금 멍하네요, 갑자기.
예.
갑자기 아까 칭찬했는데.
그러니까요. 그 득점 위에 모든 걸 다 시...
야, 잘 줬어요! 괜찮았어요. 야, 이거 공격 괜찮은데요?
예, 괜찮은데요?
김명환 선수 그냥 사 번 보는 게, 네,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예.
왜 수비 제대로 안 나가고 지금 약간 김명종 선수가 자꾸 씹는 걸로 들리는데 전혀 아닌 게요.
예. 아까 실책 이후로,
네, 약간 공, 네, 약간 들, 들, 들떠 있는 듯한 느낌이 있어요.
예.
지금 수비가 너무 느슨한 느낌이 있는데.
약간 집중을 못하고 있어요, 경기에서.
여기서 에이스라고 하면 누가 봐도 김명종이거든요. 근데 김, 김명종이 들떠버리니까 지금 수비대 수비도 약간 멍, 아무 뒤에 없는데 누굴 맡고 있는지 모르겠고 지금 아, 김명종 앞에 아무도 없어요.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예.
네, 정신 차려야 됩니다.
경기 내용이 좋은 상황인데 지금 오히려 못 끌고 가고 있어요.
아, 좋아! 갑니다, 김명종!
아, 김명종. 어떻게 할지.
해결해야죠. 야, 이거를 갑니까?
야, 잘 넣어줬어요.
야! 야!
아, 하나 했어요.
김명종!
김명종!
야, 넣어줍니다!
아, 정신이 잘 돌아왔어요, 김명종이. 자, 나갔던 정신이 돌아왔습니다.
돌아왔을까요?
예, 집에 모르죠. 아까 벤치 들어가서 챙겨왔나봐요.
근데 양세형 선수가 생각보다는 잘 안 버텨요.
네. 지금 솔직히 좀 긴장될 만도 한데, 사실 팀제이가 수비가 끈끈해서 실책이 많이 나거든요. 아, 김용일.
근데 지금 팀제이가 오늘 아마 우승을 노린다고 생각을 했을 텐데 현 상태 지금 우승 가기에는 힘들 것 같아요.
네. 그, 그러게요. 저도 약간 이번 소포모 약간 우승 후보 중 하나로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까지 체력 소모해버리면 스몰 라인업의 약점을 확실히 드러냈어요.
네.
잘 빠졌고요. 양세형! 백차입니다.
아, 그러네.
아름답네요. 곡선이 주는 아름다움 좋아요.
깔끔했어요. 예, 그렇죠. 무회전이었어요, 거의.
좋아요. 이 선수의 야투가 좋던데.
어.
예.
아.
역전입니다. 김명종 선수가 지금도 경기에 집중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요.
이게 집중을 못해요.
하나이긴 했는데, 예. 분명 저쪽에서 매치업에서 부담감을 줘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이게 못 주고 있으니까, 올해 다른 쪽에서 이제 박범 선수가 다른 부담을 다 갖고 있어요, 지금.
전혀 부담감을 못 주고 있으니까.
임준수, 임준수랑.
아, 임준규!
어! 야, 임준규 혼자.
아, 에이스는 임준규였나요?
그렇죠. 내가 에이스다.
전 개인적으로 김명종이 이 팀을 괴롭힐 수 있다고 봤는데 자기 팀을 괴롭히고 있고, 임준규가 약간 hustle play를 할 줄 알았는데 hustle play가 아니라 잘해주고 있고요.
예. 그렇죠. 예. 예. 공격에서 너무 잘해줬어요.
김명환이 최근에 저렇게 잘한 적 있나 싶을 정도로 인사이드에서 잘해주고 있습니다. 아, 걸렸어요!
아!
아, 아쉽겠네요.
야.
근데 저거는 김영 오버예요, 사실.
아, 근데
이미 수비가 되고 있는데 굳이 가서 진짜 백, 배구가 아니거든요.
네, 제가 문, 문, 좀 아쉽죠.
<laughs> 예.
김명환 오늘 잘해줬습니다. 자, 나왔는데요.
예. 지금 컨택이 김명준 선수라서 굳이 그렇게까지 무리하게 할 필요가 있었을까.
김명환을 본 이래 오 년 동안 본 경기 중에 제일 잘한 경기인 것 같아요.
예. 이제 하얗게 불태우고
네, 삼십, 여기 클럽을 자주 가기 시작, 시작하면서 망가졌거든요. 네, 클럽 가기 전에 그, 그 사람 같아요.
클럽과 농구가 이제 반비례죠, 서로.
네, 전인규랑 저 선수가 이제 클럽과 농구를 바꿨던 선수인데,
예.
이태원의, 이태원의, 이태원의 뜨거운 밤.
예. 그렇죠.
네, 지금 좀 전에 그 목소리가 김명환 씨 목소리입니다.
예.
클럽에서 여자 꼬실 때 목소리 크게 할 때 그 목소리인데. 자, 점수가 십일 대 십일 동점입니다.
야, 재밌네요.
야, 일 쿼터.
예, 이 쿼터 일 분 십, 일 분 십팔 초 남았고요.
양팀 다 몸이 풀렸는데 이 선수 아까 부상이라고 그랬거든요.
예.
발목이 선출인데
아, 그래도 뛰나요? 아까 제가 봤을 때 얼음찜질 하고 왔거든요. 좀 오자마자.
이완섭 씨가 정보를 줬는데 잘생겼, 아, 이, 아, 김, 김명종!
예. 야, 김명종 이제 룰까지 잊어먹었어요. 야, 김명종에 대한 기대가 있었는데 사실 이 경기에서.
사실상 지금까지는 완전 마이너스죠.
예, 예. 저 피지컬이면 언젠가 좀 터질 수도 있겠다 싶었는데 아직까지는 좀 이 중요한 경기에서. 야, 박스 해줬어요.
아, 좋아요.
야, 발목이 안 좋을 텐데.
네, 그럼 다, 그 박스아웃 잘해줍니다.
예.
얼굴 잘생겼어요.
저 팀은 가드가 박스를 다 잘해요. <laughs> 김명종.
김명종 선수 무리가 계속 이어지는데.
예.
아, 아까 하나 터졌을 때도 사실 정상은 아니었거든요.
예. 예. 근데 편하게 해도 돼요. 이미 말아먹은 거.
그러니까 공격은 그런다고 하는데 수비에서 자꾸 좀 멍한 느낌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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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어차피 김명종이 두드려주긴 해야 돼요. 그게 실패하든 성공하든.
해줘야 돼. 이거 어쩔 수 없어요. 에이스 역할 어느 정도 해줘야 됩니다.
예, 일단 해야 돼요.
임준규 혼자는 못해요.
야, 임준규, 그쵸. 이쪽이 장준영이 미스매치예요. 임준규 선수가 스타일을 골 때리거든요.
야, 임준규 다 막아내네요.
예. 야, 이, 그렇죠.
성대 프렌즈 시절에 사 번 정도 봤거든요.
예.
그때 센터 좀 선수들, 그러니까 바깥에 나, 나오고 싶어 나왔는데 이기려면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이렇게 되니까 김명환하고 저렇게 아까 보니까 빠른 빅 라인업이 돼버렸어요.
그렇죠. 예.
그동안 허슬에서 본 적이 없는 농구.
<laughs> 자, 오천, 아,
이제 허슬하고 이제 out of bound 패스할 때 음, 더했던 것 같아요.
아, 신발을 벗겨졌군요. 예. 뒤꿈치 밟혔나봐요.
저 사실 김명환 씨가 선수로 뛰면서 저렇게 소리 지르잖아요. 쉴 때 체력이 뚝뚝 떨어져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저 벤치가 없다는 건 허슬에 정말 아쉬운 점입니다.
예. 예. 호흡을 아껴야 되거든요.
지금 저렇게 들어가가지고 소리 질러대면 쉬지를 못하는 건데.
예. 맞아요.
근데 소리 지를 사람도 없고 아는 사람도 없고 힘들죠.
예. 또 확성기 하나 마이크를 사드릴 수 없고 이게 저희가.
야, 좋았어.
예. <laughs> 근데 쓰면 안 되잖아요, 경기 중에.
안 되죠.
<laughs> 그걸 만약 확성기 사용했으면 저희 팀이 상당히 대단한 메리트인데요, 이게.
여보세요? 야, 잘, 아, 박범이도 이게 뭐예요?
예. 아, 박범인! 김창영이 오히려 뒤로 물러섰었는데. 야, 미들 넣어주네요.
야, 박범이!
예, 서경민 선수 깔끔하게 넣어줬고요.
빨리 해야 되는데 뭐 하는 건죠?
빨리 해야 될 시간, 아.
야, 남은 시간 오 초.
네.
박범이 서울시 대표까지 갔던 선수인데 부대표도 아닌 것 같은 느낌으로 농구하고 있어요.
그렇죠. 네, 여기가, 아, 구리랑 가까워서 그런가 서울이 아니라 느꼈는지, 예, 오 초 남았고요.
지금 반성해야 됩니다. 자, 점수 십삼 대 십삼 대 십일로 여기 이 점, 여기 이 점 앞선 가운데, 자, 여기 자, 좋다 이거.
예. 양말 벗어야겠다. 양말 좀 벗어야겠다. 어, 찝찝해. 아, 오늘 원섭이랑 안 와요? 대영이랑?
원섭도 늦게 오고 있고. 누구?
대영이 제시 타요?
대영이는 여기, 여기 사 쿼터, 아니, 사, 네 경기 끝나고. 원섭이 지금 지각하고 있다고 적어놨어요.
아, 그래?
야, 이 신발아, 너 발목 왜 들어갔냐?
아, 아씨, 근데 네, 게스트 갔다가, 게스트 갔다가, 네, 아니, 제대로 안 보고 뛰다가 신발을 내가 또 잘못 골라갔어, 그때.
지현이하고? 지현이하고?
밀려버려가지고. 자, 오 초 남은 상황에서 허슬.
저 허슬 잘해주고 있는데 박범이라고 김명종만 잘하면 돼.
예. 예.
지금 나머지 선수들은 생각 외로 너무 잘해줬고요.
그렇죠.
정작 기대했던 박범이라고 김명종이 말아먹을 대로 말아먹었어요.
예.
네. 자, 누가 이게 가장 기대 컸던 두 선수가 이렇게 말아먹으니까 임준규랑 이백 퍼센트 한 것 같아.
예. 그렇죠. 이거 성공 안 해도 좋은데 실책을 하면 안 돼요.
그렇죠! 쏘나요! 이거를!
야, 잘했어요, 방금. 그래도.
허슬 잘했네요.
네. 이 쿼터 십삼 대 십일로.
아, 그만, 그만. 네, 십삼 대 십일로 여기 팀제이가 앞선 가운데 이 쿼터 정, 전반 종료합니다.
예.